손흥민의 플레이는 매우 빠르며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베트남 대표팀 주장 Do Hung Dung은 친선 경기에서 한국에 영에서 육으로 패한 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매우 빠른 플레이를 펼치고 마크하고 제지하기가 어렵다. 그를 막는 방식이라고 말했다. 공을 컨트롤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사숙녀 여러분. 최근 베트남과 한국 축구대표팀의 친선 경기가 영에서 육이라는 그리 놀라운 점수로 끝났으며 이는 베트남 팬들의 마음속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실망스러운 경기 이후 주장 Do Hung Dung은 주목할 만한 인터뷰를 통해 한국의 유명한 스타인 손흥민에 대한 인상을 이야기했습니다. 경기 후 대화에서 Do Hung Dung은 상대 선수에 대한 존경심과 존경심을 서슴지 않았다. Do Hung Dung은 손흥민은 공을 매우 빠르게 플레이합니다. 그를 마크하고 저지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가 공을 제어하고 팀의 기회를 만들어내는 방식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와 한국 대표팀의 스타 손흥민이 이번 경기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스피드와 테크닉, 뛰어난 득점력으로 골을 터뜨리며 한국의 승리에 큰 공헌을 했다. Do Hung Dung은 이번 경기에서 베트남팀의 가능성에 대해서도 우리는 최선을 다했지만 한국은 정말 강하다. 이번 경기를 통해 배우고 발전하도록 노력하겠다. 고 말했다. Do Hung Dung의 나눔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축구 팬들로부터 칭찬과 지지를 받았습니다. 베트남 팬들은 오랫동안 국가대표팀의 헌신과 투지에 깊은 감사를 표해왔습니다. 이런 뼈아픈 패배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항상 최선을 다했고 베트남팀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재능 있는 선수일 뿐만 아니라 인내와 헌신의 기념비이기도 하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도 그의 국제 축구계에서의 존재감을 기렸다. 베트남과 한국의 친선 경기에서는 팀 간 클래스 차이가 확연히 드러났지만 Do Hung Dung과 베트남 선수들은 최선을 다해 자신의 모습을 보여줬다. 손흥민과 그의 상대팀에 대한 Do Hung Dung의 존경심을 보여주는 것은 스포츠맨십 정신과 축구의 페어플레이 정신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번 인터뷰는 축구가 최종 결과뿐만 아니라 강한 상대로부터의 존경과 배움에 관한 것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베트남은 이번 경기를 팀의 발전과 수준 향상의 기회로 삼을 수 있고 이번 패배는 앞으로의 발전을 위한 원동력이 될 수 있다.